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에 널려 있잖아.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상대는 프로토스. 조. 실험에 쓸 생체 물질 많아짐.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전투가 펼쳐져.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전투가 펼쳐져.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저 구덩이로 떨어질 땐 그대들도 끌고 들어갈 겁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연구 끝났어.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동맹 기지가 더 건설해야 돼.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부족해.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업그레이드 끝.
적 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재생 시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병력을 치료하겠음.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저 어슬렁거리는 원시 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병력에 여유가 있다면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차원의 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정탑을 더 건설해야 돼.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절 볼 수 없을 겁니다.
핵공격이 감지됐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엔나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차원의 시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우리의
광물이 모자라. 프로토스의 약점이지.
예언자는 후
전투가 펼쳐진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전투가 펼쳐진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지금 서라, 전사들이.
동맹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운명의 실이 어떤 걸 원시 생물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놈이 달아나 번식하기 전에 어서 처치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아몬의 혼종들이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적이 우리를 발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이 지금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원시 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처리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좋아요. 내 운명은 차원의 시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동맹 기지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예언자는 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아몬이 자신의 용사를 지원할 증원군을 보냅니다. 놈들과 전투를 벌일 준비를 하십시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보고 싶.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우리에게 무엇을
보급품이 부족해. 수정탑 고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어둠 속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승리가 눈앞에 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조화롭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그대의 병력을 계속 제 곁에 붙여주십시오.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우리 전사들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나중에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동맹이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도와줘. 자, 침착하게.
어떤 걸 보고 싶?
있잖아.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제가 승리했습니다. 그대들의 지원이 효과가 있었군. 그 전설을 잘 기억해 놓겠습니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직접 도전할 날을 테니.